아, 그만 깎아, 그만 깎아! 아니야! 아니야! 노노노노노노노! 야야야야, 그만 깎아! <laughs> 씨, 야. 이 정도는 좀 아직 우리가 비비볼만 하지 않을까? 이 정도? 어때 여러분들? 이게 우리 수준 아니야? 요거? 롯데타워를 5개월 동안 지었다고? 야, 롯데타워도 엄청나네? 아, 그래. 63빌딩 먼저 해보고 63빌딩 찍먹해보자. 이거 외관이 이거잖아. 이렇게 유리잖아 여러분들. 어? 63빌딩 외관이랑 좀 어울릴 만한 그거를. 근데 가까이서 보면 노란색이야? 그럼 금블록으로 일단 때릴까? 금블록 어때요 여러분들? 그냥 황금으로 갈까 진짜? 야, 그냥 황금으로 가자. 자, 높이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이게 20개야. 30개. 야, 됐다. 이 정도면 100개죠? 이거 100개 정도 되죠? 안 되겠다. 여러분들 높이는 100개로 갑시다. 왜냐면 마크가 이 높이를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죠? 100개면 야, 100, 야, 씨, 야, 높다. 그죠? 근데 뼈대가 왜 금블록이냐고? 63빌딩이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유리 창문이 이렇게 금색으로 빛난다 해가지고 금색으로 하려고요. <laughs> 사실 뼈대는 뭘로 만들어도 상관없어. 거기다 덧대면 되잖아. 40개, 39개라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40개 하자. 오케이, 됐다. 가로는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 정도 20개. 옆에서 봤을 때 너무 뚱뚱하면 안 돼. 야, 근데 우리 이거 잘 할 수 있을까? 갑자기 자신이 없다. <laughs> 아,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자, 여러분들, 자, 금색으로 모서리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let's go. 낭만님, 오늘 뼈대만 만들고 방종 아니야. 아, 이거 할 수 있다니까. 날 믿어. 상남자는 뼈대만 만들고 방송 종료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포기란 없어. 야, 씨, 이거 너무 높다. 야, 너 높으니까 안 보여. 와, 미쳤다. 와, 든든아! 블록 미쳤다. 야, 이렇게 공짜로 채워버리는 거야? 야, 그럼 우리가 할 게 없는데? 야, 든든아, 이거 다 채워봐, 그러면. 야, 이러면은 건물 뚝딱뚝딱 금방 짓겠네. 노동 일꾼들 필요 없겠는데? 이 정도면? 근데 여러분들 이게 어딜 봐서 63빌딩이야? 63빌딩 냄새도 안 나는데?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누러잖아. 63빌딩이 이거 보이세요? 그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저 검은색 띠 같은 거 옆에 있죠? 옆에 달려있고, 63빌딩 옆모습을 보면은 올라가면서 이렇게 좀 좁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크기를 좀 줄여야 돼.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게 높이를 보면은 옆에서 딱 봤을 때 여기가 정면이고, 잠깐만요. 한 이쯤에서부터 깎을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끝까지 좀 올리자. 광클, 광클, 광클. 컨트롤, 컨트롤. Let's go, let's go. 오케이. 나이스. <laughs> 좋아. 아, 그만 깎아, 그만 깎아. 아니야, 아니야. 노노노노노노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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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깎아. 아니, 거기 깎는 거 아니에요. 아이, 뭐 하는 거야. <laughs> 씨, 야. 야, 잘못됐다, 야. 야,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야. 든든아, 이거 옆면 어떡하냐, 이거, 야. 야, 옆면 다 부셔야 된다, 야, 이거, 얘들아. 여러분들, 이거 <laughs> 옆면 다 부셔야 돼. 야, 계산 미스다, 여러분들. 계산 미스예요, 계산 미스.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여기도 날려주시고요. 그렇지. 일 잘하면 됐어. 느리는 건 상관없어. 자, 지금 여기도 외벽을 좀 날려주시고요. 그렇죠. 아유, 아유, 떨어진다. 자, 외벽 날리고, 그렇지. 외벽 날렸고, 그 다음에 요거 기준으로 외벽 다시 설치해주세요. 요거 기준. 오케이. 이게 63빌딩 옆모습이에요, 여러분들. 슬쩍 비슷하죠? 정면에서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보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검은 색깔 옆에 라인 있죠? 이 줄무늬를 좀 표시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 줄무늬를 할 겁니다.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겠죠? 자, 봐봐. 옆에 이거 줄무늬 있죠, 줄무늬. 여기쯤. 그 다음에 한 이쯤에다가 또 이렇게 두 줄을, 자, 멀리서 한번 슥 한번 볼까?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윗줄에다가, 여기쯤으로 하자. 야, 63빌딩 금방 만들겠는데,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 요 정도? 괜찮죠? 그 다음에 거의 꼭대기층에 라인 하나가 또 있어야 돼. 이쯤에다 만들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됐다. 이거 하고 가운데 엘리베이터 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거를 보면서 지금 짓고 있단 말이야. 이 가운데가, 이 가운데가 엘리베이터겠지? 저 가운데 시커먼 거 엘리베이터겠죠, 그죠? 여기서부터 이만큼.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그 다음에 반대쪽도 해야 되잖아, 그지? 얼추 좀 근데 63빌딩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띠를 이렇게 둘러서 한화라고 적어줘야 돼. 한화. 자, 글씨를 새길 겁니다. 한화. 예?
근데 미안한데 거기에 쓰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대문자로 쓴다고? 얘들아, 근데 위치가 틀렸잖아. <laughs> 얘들아, 위치가 틀렸는데? 우리 한번 해봐. 뭐든 해봐, 얘들아. 한 여기쯤에서 만들어줘. 여기쯤. 자, 이거 기준으로 한번 해봐. 이렇게. 아, 좋았다. 아, 좋아요. W H A. 그렇지. W H A. 그래, 한 요 정도로 하자. 이 정도 하면 되겠다. 좋아. 하나 한 요 정도로 합시다. 타협하자. 요 정도로. 그죠? 야, 이거 완전 <laughs> 63빌딩이, 이거 어때요, 여러분들? 63빌딩 같아요? 자, 한번 멀리서 봐볼게요. 이거 하루만에 또 완성했죠? 어떻습니까? 좀 63빌딩 같아요? 여러분들 63빌딩 같아? 골드바, 골드바. <laughs> 63빌딩. 야, 63빌딩 모양을 하고 있는 골드바죠? 이게 우리의 한계죠? 야, 63빌딩 같죠, 여러분들? 제법 꼴에 그래도 좀 느낌 나. 자, 박수! 자, 하루 만에 63빌딩 완성했습니다. 이야. 자, 여러분들 좋았어요.